쓰리콤보.
아 배고파. 밥 먹자.
밥 먹자. 뭘 시켜?
어. 용이야, 밥 안 먹을 거야? 오랜만에 내기 한번 어때? 내기.
나이스.
난 무조건, 난 무조건 내기.
나이스.
아니 내기하면 난 자신이 있어.
어.
어. 뭐, 뭐 먹을 건데?
그러니까 짜장면 탕수육 깔끔하게 가. 어. 가위바위보.
에이, 가위바위보로 하면 너무 빠르잖아.
게임을 그러면 게임은 내가 정해도 될까? 막내니까.
아니 부담스러우면
나 눈치 게임 일,
이, 삼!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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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해서 아 형 너무 빨리 들어갔어.
예!
아니야 아니야.
눈치 게임 일,
이,
삼!
아
봐봐. 한 번 기회 더 줬는데도 이러잖아. 기회를 줬잖아요.
맞잖아. 인정할 거 인정해.
아니 솔직히 짰지. 아 이건 말이 안 돼. 아
게임 일,
이, 아니 준비를 안 하고 있잖아.
삼.
아니 한다고 해야 하는 거지. 씨발 무슨.
그게 그게 그래서 눈치 게임이야.
아니 솔직히 짰지.
안 짰어.
이거 봐. 아니 말도 안 돼.
아니 개소리야.
이렇게 이렇게 퍼즐처럼 맞춘다고 똑같이.
아 그럼 봐줄 테니까 팬티 내리고 엉덩이로 이름 써.
아 씨발.
빵댕이 또 빵댕이야. 와.
그럼 그거 하자. 배스킨 라빈스 thirty-one.
이번에는 형이 하자고 한 게임이니까 뭐라 하지 마라.
맞아.
배스킨 라빈스 thirty-one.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아니 솔직히 씨발 이거 짰잖아.
안 짰어!
말이 안 돼 이게 씨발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아니 아니 형이 원하는 게임을 해가지고 지금 이거 우리 형이 졌는데
그래.
아,
할 말이 없잖아.
어 됐어 오케이 인정.
미안한데 엉덩이에 종기가 왜 이래?
아니 그러니까 그 옹기종기하게.
아 옹기종기 몰라.
어, 옹기종기.
아니 엉덩이에 쥐젖 있는 사람 처음 봤어.
쥐젖이 있다고?
이거는 좀 인간적으로 제거를 해야 되겠다.
아, 솔직히 쿵쿵따 한번 어때? 연습 게임 한번 해볼까?
연습 게임. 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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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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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카센터 쿵쿵따
리어카 쿵쿵따
터미널 쿵쿵따
널뛰기 쿵쿵따 기러기 쿵쿵따
기름칠 쿵쿵따
칠뜨기 쿵쿵따.
기, 기술.
아 밥 먹자 밥 먹자.
어 연습 게임. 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오케이.
제대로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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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아 이제 용이 형 표정 풀린 거 봐.
이거 묶고 한 방에 가도 돼? 혹시 해줄 수 있어?
근데 왜 그렇게 해줘야 돼 우리가?
우리가 호구냐?
그건 좀 아니다.
엉덩이로 웃기던가 그럼 씨벤. 근데 아까 봤던 거라서 재미가 없어. 어,
야, 저. 왜 시켰어? 쭈리닝 구국다.
쭈리닝?
닝.
한 방, 한 바퀴 매너라고.
한 바퀴 매너야. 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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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
티셔츠 쿵쿵따.
아니 한 방을 계속하네. 해봐.
해봐.
층 해보라고.
못하잖아.
이기적으로 하지 마. 한 바퀴는 매너라고.
바로 간다 간다. 쿵쿵쿵쿵.
빵모자 쿵쿵따.
자소서 쿵쿵따.
서장님 쿵쿵 따.
쿵따.
임창정 쿵쿵따.
쿵쿵따. 정발산 쿵쿵따.
산기슭
쿵쿵따.
스푼 발 쿵쿵 따.
발가락 쿵쿵따.
쿵쿵따. 락스통 쿵쿵따.
어허.
통나무
쿵쿵따.
무다리 쿵쿵 따.
쿵쿵따.
미스본 쿵쿵따.
쿵쿵따. 본드걸 쿵쿵따.
오호호.
걸리버 쿵쿵따.
버러지 쿵쿵 따.
지성껏 쿵쿵따.
뭐라? 씨발 것이 어딨어? 야! 아니 지성 것이 어딨어?
검색해봐.
아 지랄 지성 것이 어딨어?
우리가 정성을 다하여.
지성껏 지성껏.
하는데 나는 커피라도 사. 아니 커피는 아니 형 커피는 형 커피는
그러면 용이 형이 돈 많이 쓰는데, 어,
오케이.
해줘. 아이.
돈 많이 쓰는데 우리가 커피 정도는 사자.
자, 그럼, 그럼 우리 가위바위보로 하자.
우리도 그럼 내기로 해서 빠르게 끝나는 걸로 가위바위보 하자.
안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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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씨발 짰잖아 미친 새끼 짰잖아. 아이 씨발 장난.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